어. 자, 아리가또, 아리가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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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에이, 됐다. 와우, 역시.
아, 밀어치기 잘했네. 아, 성공, 성공이.
알다가 좋다. 알다가 이건 역시 사무인이다.
이야, 좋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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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이야.
치면 싹 먹었네, 치면 싹 먹.
이게 칠.
이 점.
와.
삼 점.
탑골이 무너졌는데?
사 점. 역시 하루 종일 탱자탱자 논 사람이 다르네. <laughs> 먹고 자고 게임하고.
그러니까 부럽다, 부러워.
<laughs> 탱자탱자 놀.
부럽다, 부러워.
아, 대장이가 결국 이 중국한 집으로 들어갔는데 나는 그 헤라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백수가 과로사 아니라고.
야, 헤드를 잡았는데.
오. 밑에.
야.
굿샷.
오, 됐다.
어우, 좋다.
됐다, 됐다.
그렇지. 들어로 간다.
오!
마지막에
야! 어, 이거, 이거. 하고 땅땅 저렇게 가야 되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행이다.
맛있어요.
쫑쫑!
쫑남 위험하다니까.
아니, 쫑, 쫑.
맛있어, 맛있어. 아우, 참.
<laughs>
맛있다, 이거 진짜.
쫑으로 불안해.
낀가 낀가.
아유. 내가 참 많이, 요 근래는 많이 못 쳤네. 요 근래. 아, 끝났는데 몇 번.
아유, 인사해. 이죠.
오, 좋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일 마치고 바로 오셨나 보네.
자,
오야, 뭐, 보, 보이는가 보네.
너무 잘 쳐, 요즘에.
이 점.
아, 취업 맞네.
이거 다 모았지.
예.
이야.
이 점.
아.
겁맛 치는가 봐.
예, 금방 쳐.
또 일 층인가 봐. 또. 아닙니다. 제, 제 사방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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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짧다, 짧아.
아,
아.
길다, 길어.
와, 오늘
보이냐, 안 보이냐?
내가 잘못 친 게 아니야. 이 큐, 큐대가 안 좋은 거야.
아유. 와, 거리 못 맞추겠네.
큐대가 안 좋은 거야. 내가 잘못 친 게 아니야.
아. 빼놔야 된다. 호랭이가 빨리 끝낼 것 같으니까.
아, 이거는 건드렸다.
어이?
와, 대단.
아, 뒤에 보면 뽑았나 보네.
큐대 밑에 있어.
어이구. 야, 이거 말도 안.
아우, 맞았다.
네 개. 사 점. 와, 큰일 났다, 이거.
공이 안
근데 우리도 별로, 공이 별로 안 좋네. 또 그대로 가냐, 저거?
어우, 무서워, 무서워.
오.
아, 줄였어.
삼 점. 아우, 샤샤샤샤.
아야, 아야.
아이, 살았다.
아유, 죽을 뻔했네, 살았다.
살았다.
형님 계시. 아유, 아니야, 아니야.
역, 역회전을 줘야죠.
공, 그러니까 공 줘야 돼, 공 줘야 돼.
절로 바뀌잖아.
네, 아, 실수야, 실수. 어?
그래 한 개 해야죠 우리가.
아,
거의 거의 공천가
전체도 안 맞아.
이해가 안 맞.
힘이 힘이 그래.
아이고, 아깝다.
괜찮은 못.
일 밀리미터 부족하면 일 밀리미터.
각을 못 봤다, 각을.
와, 야,
각을 보고 해야지.
일.
여기가 그때
와, 야, 이거 뭘?
십육 분밖에 안 됐는데도 십육 분 했는데 또 내려. 엄청 잘. 메이저리그로 올라와야 되겠어. 더 하려면 메이저리그로 올라와, 올라와야 돼.
세 개,
롯데가 상대되고.
아, 씨,
이야. 아트다, 아트야.
네 개. 야, 이거 이게 자연스럽게 치네.
와. 진짜 잘, 두께를 잘 쳐.
오 점. 오.
아우, 씨, 안 맞아.
다쳤다, 이제. <laughs>
땡길라고 그러나, 뒤로?
가자.
오.
아우 너무 많다.
뭐 이상한 예술군 막 치려고 그러고 요새. 요새 무서워.
무서워. 어허, 이런.
호랑이가 지금 잘 치고 있어가지고.
호랑이 호랑이다.
오. 여기, 여기, 여기가 호랑이, 여기 호랑이, 여기가.
네, 그렇죠.
호랑이.
어, 제발 좀 올라가라.
어휴.
사 점.
그냥 치지 막 치지 말고 어떻게 뱅크샷을 차는 계산해.
아우, 이 맞았어.
야, 많이 끌려야 뱅크샷.
어, 안 맞는 줄 알아. 육 점. 어디까지 가냐?
앞으로 가냐, 뒤로 가냐.
아우 나이스 나이스.
칠 점.
또 열세 개.
아니 잘 쳤어.
팔 점.
좀 두껍나? 아이고, 되네.
구 점.
그죠? 그죠?
얇다.
십 점.
아야, 키스가 좋았다.
이야. 큐, 큐. 십일 점.
열한 개. 그거 아니고 쿠션으로 만다 이거 그러면.
열일곱 개. 아.
감독, 감독, 감독관이 또 있어.
공격적인 공격적인 영상으로.
감독관이 또 있어.
편집하기 편집하시기 때문에.
감독관이 또 있다고.
다 째졌다, 다 째졌어. 씨, 봐라, 내 말 안 들으니까.
아우, 쉣!
공 째진다 이거. 저거 원쿠션 쳐야 된다니까.
아, 약하게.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야, 이제 집, 이제 봐. 열 개 치니까 집중이 확 올라오잖아, 이제.
아, 저기 저렇게 넘어가요? 뭐.
아, 쪼잉 안 해. 아, 좀 안 하려고 지금 좀 쏘 밀었어.
두꺼웠다. 조금 얇았으면 되는데.
일부러 밀었어.
저 선수 밀어주고.
내가 이 등 하면 돼.
아, 공을
맞든가 말든가.
오? 야, 저것도 해내네.
너.
이거는 뭔데?
공짜.
공짜가.
꼴등, 꼴등이 무조건 게임이 되는 거야. 어?
아, 씨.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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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이, 맞다. 그래 그래. Good shot.
어이, 쌍. 어이, 왜 이렇게 세게 치냐? 어이구, 세상에.
눈치껏 세 개만 치라. 그래.
눈치가
아니, 퍼터가.
그래.
눈치가 세 개라고.
눈치껏 눈치껏 세 개.
같이 가서 게임 해도 되고요. 저 우리 팀입니다, 여기도.
어, 밤까마귀 좀 맞는다니까.
Good shot.
삼 점.
쭉, 어, 쭉 빠지네. 야.
아, 원래 이거였구나. 아까 그거 뭐였어요, 그러면? 아유, 안 된다. 제발.
오, 이거 되네.
어이구, 다행이다. 와, 씨. 아니요, 그, 그렇게까지 길었어.
쌍대.
어이구야. 미쳤다.
이야, 크다.
어때?
이렇게 되는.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니, 힘들게 쳐가지고 이거.
아우, 아우.
어때, 매너?
두께도 껐구나. 아, 그것도 껐구나. Good shot.
Good shot.
아이씨, 안 죽는 진짜.
미치겠다.
이야, 쪼이 나가네.
야, 공이 너무 휘었어요. 공이 휘었어요.
시작했어.
자, good shot, good shot. 들어오면 짧아지지.
Good shot.
됐어. 와, 좋다. 잘 쳤다.
진짜 공이 좋다.
삼 점.
각대로 치는 게 나은 것 같아, 이거.
자, 이 등 싸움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야, 씨, 노란 공이 와가지고. 와, 무서웠다, 방금. 야, 나 그걸 못 봤네.
어허.
아우, 쇼다. 와, 피곤해.
<laughs> 백차로 모시겠습니다. 백차로.
사 대 삼.
백차로 모시겠습니다. 야, 공.
아, 좋아. 적게 남고, 어, 저기 뭐 그렇게 가노, 공이.
조금 부족하네. 조금 부족해.
오, 대단한데?
멀어가지고 쉽지 않아.
잘, 잘 얇게만. 그래. 빠질 수 없는 공이다.
어, 쿠션이네?
예, 쿠션, 쿠션.
어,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쳤네.
한 방 있어, 나도. 다리를 한번 쳐놓으면은.
몇 개 쳤는데?
에이, 너무 길다. 딱 노랭이다.
아이고야, 오뎅이다.
아우, 좋다.
뭐야 이거? 이거 아닌데.
Good shot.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짧게.
예.
자, 디펜스가 낫다.
어우, 잘 쳤네.
어이구. 어이구, 씨. 어.
오!
와.
하하.
아.
진짜.
그거의 문제다, 그거의 문제야.
야. 야.
이제 좀까지 다 보고 치네.
많이 들었어.
삼 점.
불안한데. 아이고, 많이 들었어.
아이고야.
어? 지금 생겼는데?
사 점.
승부도.
티 나올 것 같다. 아우, 쫑이면, 아우.
아, 승부 그냥 마. 쫑인데.
내가 뭘 손해보는데?
아, 맞고 싫어네.
아니, 맞기도 내가 손해볼 게 없어.
공을 잡겠다 이거지?
예, 야.
사에 삼. 오! 나는 우라 떴는데, 우라.
아이고, 우라 뜨면 말 들어가도 좋고 안 들어가도 좋고.
선생님 제대로 했어.
이번에 틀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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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이 나냐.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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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
이렇게 난 좋은 초이스를 한 거야.
에이.
뭐, 똥담은.
아니 힘들어. 힘들어. 참나.
오!
<laughs>
야, 너무 친다. 야, 조심해라, 쳐서. 어.
내가 너무 지금 삼십오 분인데
이 점.
삼십오 분인데 열세 개가 남았으니.
아,
어, 너무 땡긴 것 같은데? 야, 너무 땡겼어, 너무 땡겼어.
이 점.
잠깐만.
바로 돈이라 생각하는 거야. 관장님이. 아까비.
아, 뭐! 아유.
아, 안 돼, 아니야.
위험하다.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살았다, 살았다.
오, 좋다. 그렇지.
앞에.
나도 잘
어?
어, 자기도 줬잖아.
죽었다.
여기도 죽네?
다른 데 신경 쓰다가 자기도 줬잖아.
나도 잘 죽었어.
왜 그래?
괜찮다.
됐다.
샷.
끝!
게임 아웃. 이야, 잘 치네.
아, 기가 막히게 그렇게 좀.